오랜만에 흰둥이가 찾아왔습니다. 흰둥이 밥을 주러 가고 있습니다. 흰둥이는 우리 집 꼬맹이, 제일 큰 고양이랑 아주 친한 친구입니다. 과연 흰둥이가 어디 있을까요? 보이세요? 흰둥아, 일로와. 흰둥이, 밥 먹자. 참치 먹자. <laughs> 흰둥이는 바깥에서 사는 고양이에요. 밥 먹자. 참치 먹자. 사람을 좀 많이 경계하는데 그래도 저 알아볼 거예요. 일로와. 밥 먹자. 참치 먹자. <laughs> 일로와. 참치 먹자. 여기 놓고 이제 전 가보겠습니다. 참치 먹어. 먹어봐. 자, 먹는지 볼까요? 참치 먹으러 나오죠? 먹어. 조금 더 뒤로 가볼게요. 못 찾고 있어요 지금. 찾았다. 맛있게 먹고 있죠? 안녕.